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일동제약이 파죽지세로 오르고 있죠. 금요일도 7.9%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내용은 앞으로 일동제약 어떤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왜 올랐는지 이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살펴볼 거고요. 26년, 27년 모멘텀에 대해서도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일동제약 뉴스가 매일매일 나오진 않거든요. 중소형주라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발표를 topline을 조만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11562 발표를 하는데 그거에 대한 대비책, 매매 전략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PPT로 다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기 전에 저희가 일동제약을 찍고 있는데 언제 추천드렸는지 뭐 잠깐만 볼게요. 자, 저희가 7월 7일부터 찍었어요. 그래서 기술수출 임박했다. 이때는 코로나 치료제, 그 다음에 topline 공개, 에러 2건. 그래서 7월 7일 추천했으면은 저희가 언제 추천드렸는지 좀 볼게요. 일단은 어떤 방송을 보실 때 그 전문가가 이제 그래도 좋은 가격부터 추천을 했는지 아니면 이제 고점에서 막 찍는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예, 그거는 좀 구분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죠? 예, 아마 이날부터 찍었을 거예요. 예, 7월 7일 이날이네요. 15,000원. 그래서 저희가 찍고 난 이후에는 지금 2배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네 번째 영상이고요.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뉴스가 없기 때문에 바로 PPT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이벤트가 <clears throat> 9월 29일이에요. 좀 크게 보여드리면은 이제 ID 1156 너무 기니까 파이프라인 명을 그냥 1156으로 할게요. 일상 topline을 공개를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찍고 있는 날이 일요일 9월 21일 오전 10시 56분인데 예, 요거를 이제 곧 발표를 하니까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일라이릴리가 개발을 하면서 엄청난 반향이 있었기 때문에 처음에 기대감을 올랐던 거는 D&D 파마텍, 그 다음에 현재 오르고 있는 게 지금 한미약품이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 이렇게 세 가지 회사가 테마군으로 가고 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매매를 하시다가 지나치게 막 한미약품이나 D&D 파마텍이 막 10% 15% 떨어진다. 그러면 일부 차익 실현 매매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테마군은 뭐 저도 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일동제약 굉장히 좋은 회사고 앞으로 훨씬 더 많은 upside가 남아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어느 정도 수급이나 테마는 읽으면서 시장을 대응해야 지금은 수익 실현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유동성 장 초입이죠.
예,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말씀 안 드릴게요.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그냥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미국 연준의 지금 금리가 요번에 인하했죠? 4.25로 인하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언제까지 내릴 거냐면 연말에 두 번 더 내려서 3.75로 내려가고요. 내년에 이제 네 번 더 내려요. 네 번 더 내리면 1%니까 내년에는 2.75가 됩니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저금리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섹터별로 바이오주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코로나 때 바이오에 바짝 들어가도 뭐 10배, 20배 올라간 거는 모두 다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그 지수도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증시 대기금도 지금 74조를 넘었어요. 사상 최대 금액이 75조인데 거의 돌파했기 때문에 유동성장이 뭐 영원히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지만 최소한 2028년도까지는 이어진다. 그 다음 다시 금리가 올릴 거니까 그때까지는 바이오를 주목해보자. 그러니까 지금 저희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보셔야 된다. 그리고 전에 방송도 돌려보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경구용 GLP-1 후보, GLP-1에 대해서는 GLP-1, GLP-1 많이들 들어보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의사분하고 여쭤본 거 내용 간단하게 좀 정리해드리면, 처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라고 해서 GLP-1 계열이 나왔는데 처음에는 이제 원래는 이제 당뇨병 치료제로 나온 거죠. 근데 하다 보니까 이게 부작용으로 처음에는 살이 빠져요. 근데 무슨 부작용으로 살이 빠지냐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이제 화이자의 그 발기부전 치료제도 처음에는 심장병 치료제로 나오다가 부작용으로 남성의 그 중심부에 피가 쏠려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개발된 거거든요. 사실 거의 대부분 약이 뭐 그런 식이에요, 개발이. 그래서 처음에는 살만 빠지는 걸로 해가지고 대박이 났었는데 지금은 확실한 거는 지금 암병이라든지 그 다음에 혈액 질환 같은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국인의 3대 사망률 1위가 50% 이상이 암, 뇌출혈, 심근경색, 그러니까 암하고 뇌 관련 질환, 혈관 질환 3개거든요. 거의 이거예요, 사망하는 게 현대인들이. 근데 이 3개가 다 좋아진다는 지금 논문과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유럽의 한 국가하고 카타르나 이런 데서는 전 국민한테 지금 GLP-1 계열에 특히 이제 먹는 약이 나오면은 세금으로 지원해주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조만 그 미국에서는 지금 이제 그 보험 처리 있죠. 그래서 건보료 해가지고 싸게 지원해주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주사 제형 같은 경우는 지금 어저께 알테오젠의 정맥 주사가 이제 피하 주사 제형으로 개발도 됐지만 먹는 건 사실 좀 약효가 떨어지더라도 편의성이 독보적이잖아요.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알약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뭐 누구나 다 먹는 건데 건강이 좋아지니까 나라 입장에서는 의료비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은 꼭 보셔야 되는 게 단순히 당뇨나 비만이 아니고 지금은 종합 건강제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의사한테 제가 직접 들은 거니까 의사분한테 이거는 신빙성이 있습니다. 그분은 한미약품에서 R&D를 하셨던 분이었어요. 유튜브도 요즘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우리가 확실하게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준 체중 감소도 감소지만 추가적으로 각종 병증에 대해서 효과가 있더라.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실제로 하루에 저는 10,000보를 매일 걷거든요. 매일. 하루에 최소한 1시간, 2시간을 매일 걸어요. 많이 걸을 때는 뭐 3만 보, 하루에 15분 이상 뛰는데 완전히 건강이 달라졌어요. 혈액순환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혈관 그냥 얼굴이 달라졌대요. 뭐 모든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냥 그만큼 이제 그런 하루에 10,000보 이상 뛰고 걷고 하는 운동 효과가 나타난다고 하면은 이거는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시장 규모가 뭐 이런 거예요. 지금 뭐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가 뭐 400조다 이러고 있는데 전체 바이오 시장 규모는 지금 2경이거든요. 2경이면은 어느 정도냐면 지금 반도체가 800조고요. 지금 자동차가 한 3,000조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큰 거라서, 왜냐면 바이오는 단일 품목으로 막 키트루다 막 61조 막 60조 나오잖아요. 50조 이렇게. 그 정도로 큰 거라서, 그리고 앞으로 고령화라 더 커지고. 그래서 이게 이런 시장 규모와 내러티브가 있어야 더 크게 간다. 조금 제가 길게 설명드렸는데 굉장히 지금 이게 업계에서도 요즘에 논문으로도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겠고. 두 번째는 이제 시나리오 별이에요. 고용량 안전성, 그러니까 잘 나왔을 경우, 무난, 안 나온 경우는 그냥 이거 이해하니까 안 나오는 거는 기분 나쁘니까 안 할게요. 일단은 4주의 체중이 8%에서 10%, 그 다음에 GISES 경미, 중단율이 낮다. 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잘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4주의 체중이 6에서 8%면 무난한 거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top tier하고 비교했을 때 이렇게 되면은 경쟁력이 있다 해가지고 상한가 한 두세 번 갈 수도 있고요. 요 정도만 나와도 아, 좀 괜찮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오면 잘 나오게 되면 8에서 10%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냐? 이상 디자인 바로 공개하고 4분기에 IR 파트너, 그러니까 LO가 바로 가능하다는 거고, LO 가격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에 기본적으로 2조에 3조이기 때문에 충분히 올릭스처럼 4연상 갈 수도 있다, 이런 말씀드리겠고, 디데이 갭 상승 시 ORB 돌파 진입해가지고 하겠다. 뭐 이거는 뭐 기존에 갖고 있는 부분이니까 뭐 이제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수치 잘 나오면 매수하라는 얘기고요. 리스크는 이제 과도한 기대감으로 너무 많이 막 상한가 두세 번 가면은 일부 차익 실현하자 뭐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애매하게 나오면은 자금 업데이트, 임상 이상 계획이 나올 거고 시초에 흔들릴 때 뭐 트레이딩 할 수 있다. 경쟁사 대비 뭐 약화 모멘텀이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잘 나오면은 좀 많이 올라가면 좀 홀딩, 그 다음에 일부 차익 실현, 좀 잘 안 나오면은 좀 가져가 보는, 지켜보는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DJ 체크 리스크는 이제 공식 자료 고용량 수치, 체중 중단율 요걸 봐야 되고, conference call, NDR에서 이상 프로토콜, 일정 자금 계획, 그 다음에 1시간 누적 거래량, 이제 거래량을 봐야 되겠죠. 예, 거래량이 터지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섹터 동조화 말씀드렸죠. 경구형 테마는 뭐가 있었죠? 대장주인 D&D 파마텍 요즘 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미약품과 일동제약은 실적도 좋죠. 그래서 이 일동이 지금 후속으로 가고 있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기대감이 큰 거는 일동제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026년, 27년 모멘텀 같은 경우는 자, 이제 기대주인 이제 1156 같은 경우는 임상 이상 착수, 중간 분석. 그래서 내년에는 상반기에 또 착수를 해가지고 하반기에 또 IA 한다. 그래서 비만 대사치료제의 대장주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 또 아이디언스, 베나다파립 이상 확대, 그리고 3상 또 준비를 하고요. 그래서 항암축 가치를 반영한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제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죠. 파이프라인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내년에 또 AACR이나 에스모는 이제 세계 최대 아마 학회죠. 신규 파이프라인을 또 공개하면서 또 이런 또 이제 모멘텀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이 꾸준하게 있어야 주가라는 게 하나 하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었죠. 그리고 재무 조직 효율화, 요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실적이 나오게 되면은 오늘 시간은 너무 지금 시간이 길어지니까 실적이랑 이제 주가 목표가는 또 제가 PPT로 또 준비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건데, 요거는 또 제가 데이터가 나오면은 방송 해드릴 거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쨌든 매매 대응을 하시던 후속주를 사시던 신규 매수를 하시던 텔레그램으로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예, 보시면은 오늘도 이제 뭐 이런 이제 자료들도 이건 이제 AI 자료거든요. 뭐 저도 지금 PPT 만드는데 AI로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챗GPT 5하고 저는 그록 4 두 개 쓰고 있는데 두 개가 가장 좋아요. 네, 그래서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이걸 이제 제가 직접 다 만든다고 하면 2, 3일 걸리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내용은 제가 다 알고 있지만 정리해야 되고 표 만들어야 되고, 근데 PPT로 AI로 하게 되면은 5분 내로 정리가 됩니다. 그럼 제가 이제 수정하고 또 자료 보완하고 팩트 체크하고 이러면은 5분 10분이면 만드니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AI 얘기를 왜 꺼냈냐면은 짧게만 말씀드리면 지금 신약 개발에 AI가 도입이 속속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약 개발이라고 하면은 보통 예전에 10년에서 15년 걸려가지고 아우 지루해 그냥 언제 돈 버냐 했는데 그걸 알테오젠이 깨줬잖아요. 기술주를 해가지고 내년부터 6천억씩 버니까. 그리고 알테오젠이 또 최근에 기술주 한 번 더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자꾸 이제 개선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I의 발달이 바이오의 가장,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지금 6개 인수했거든요. 바이오를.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중요한 건데 엔비디아가 6개 인수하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는 바이오다. 젠슨황 CEO가 반도체 수장인데 갑자기 바이오를 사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파이프라인이 10년 걸릴 거 1년이면 걸린다고 하면 얼마나 떼돈을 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곧 오니까 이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이제 같이 체크를 드리고 두 개 종목만 볼게요. <clears throat> 17일날 드렸던 이제 큐로홀딩스 722원 드렸고, 그 다음에 로보스타 15일날 32,000원 드렸죠. 로봇 관련주 다 적어놨어요. 두 개만 볼게요. 큐로홀딩스 같은 경우는 17일날 드려가지고, 야, 이거는 진짜 운도 좋았는데 3연상 같습니다. 참 3연상 지금 이제 매집이 조금씩 들어왔죠. 저는 무조건 매집 들어온 안정적인 주식만 합니다. 바닥에서 무조건 전 매집 들어온 것만. 그러니까 매집이 뭐냐면 거래량이 미리 터져서 누군가 많이 샀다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물려도 세력이 더 많이 물리지 나는 괜찮다는 거죠. 빠져나오면 되니까. 자, 그래서 첫날 상한가 갖고, 둘째 날 상한가 갖고, 셋째 날 상한가 터치했다가 내려왔는데 6% 끝났으니까 지금 매도해도 몇 프로? 70% 수익. 고점에 매도했으면 110% 수익입니다. 깔끔하죠? 자, 이렇게 수익 내기가 뭐 구독자분 더 잘 아시겠지만 쉽지는 않아요. 그리고 말씀드린 로보스타 같은 경우도 15일날 드렸는데, 자, 차트 잘 보세요. 이런 것들을 사셔야 돼요. 자, 똑같죠? 바닥에서 매집 들어왔죠? 둘, 셋, 넷, 다섯 번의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초입에 잡았다. 그래도 요날 잡았죠? 15일날 두 번 눌리고 다시 한번 상한가 두 번 갔죠? 자, 이거는 15일날 방송 보시면 로보스타 나간 방송이 다 있어요. 텔레그램도 있고 방송도 있고. 그래서 제가 가장 자신 있는 부분 조작 불가능합니다. 일부러 제가 2, 3일 뒤에, 3, 4일 뒤에 공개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뭐 또 당일날 샀다 팔았다 하면은 뭐 수익이 났네 안 났네 뭐 조작이네 이런 댓글이 가끔 있어가지고, 그냥 실력으로 승부하는 거죠. 뭐 수익 안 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죠? 그리고 이제 제 계좌 인증하냐고 해가지고 계좌 인증 깔끔하게 해드렸고, 6월달 23일 만에 231% 깔끔하잖아요. 191등인데 키움증권 쓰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330만 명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100등 안에 드는 게 뭐 쉽지는 않다. 그래서 저도 수익을 잘 내고 있고 텔레그램으로도 수익 깔끔하게 드리고 있고 공평하게 3일에서 5일 뒤에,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순서 다 나오고 있고. 왜냐면 이거는 안 되는 게 이제 글을 이렇게 써버리면 뒤에 시간을 조정을 못 해요. 막 그렇잖아요. 타임머신 돌아가가지고 뭐 제가 방송했는데 15일 방송 제가 뭐 수정할 수가 없잖아요. 예, 똑같은 거예요. 말은 뱉으면 끝이고, 뭐 대신에 뭐 수익 안 난 것도 있겠죠. 예, 뭐 볼까요? 19일 날 들었던 다날 하나만 볼게요. 시간 관계상. 예, 이것도 아침에 들었는데 얼마에 들었죠 이거? 예, 9,200원 들었네. 그래도 이거 20% 수익이네요. 다날 같은 경우도 매집 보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다 똑같아요. 근데 다만 구독자분들과 저하고 다른 거는 저는 2600개 종목을 저도 보지만 AI로 계속 돌려가지고 그걸 이제 스크린이라고 하는 찾는 거예요. 거래량 터지는 거를, 21선 위에 있는 거를. 자, 20% 수익 났잖아요. 이런 것들을 드리는 거예요. 이건 아직 매도가가 안 됐죠. 금요일날 드렸으니까. 그래서 요것도 이제 나중에 보시면 돼요. 메모해놓고 다날 14,000원 이상 가는지 안 가는지. 예, 충분히 이제 월요일날 사도 30% 넘는 수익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16분 넘어가는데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3일 이상 50% 수익을 드리고 있고요. 일단은 일동제약 매수매도도 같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은 휴대전화 PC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시고 010 4881 6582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자, 오늘하고 내일, 자, 오늘도 근무를 하니까 일요일도 근무하는 사람 많지 않죠. 저도 오늘 10시간 이상 또 다음 주 준비해야 되니까 빨리 보내주시면 빨리 보내주실수록 제가 초대를 빨리 드릴게요. 다음 주에 또 어마어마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최소 50% 100% 종목들이 여러 개 있기 때문에 뭐 소액으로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1, 200 정도 매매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